안녕하십니까, 엘테마이폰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개봉기 영상은 Olympus에서 새로 나온 액션캠인 티지 Tracker입니다. 어, 티지 Tracker는 Olympus 최초의 액션캠으로서 지피에스, 기압, 온도, 방위, 가속도 등의 다섯 개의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full frame이 아닌 포케이가 지원되는 액션캠, 액션캠으로서 화각이 이백사 도, 그리고 렌즈 밝기는 이 점 영, 그리고 오 축 전자식 손떨방 방지가 되어 있고요. 별다른 외장 케이스 없이 삼십 미터, 수심 삼십 미터까지 방수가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개봉을 해보면은 우선 셋업과 여러가지 설명서 그리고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권총 그림 모양의 그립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풀어서 이렇게 하고 더 쥐고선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그 다음에 방수용, 어, 이게 뭐였죠? 렌즈 보호기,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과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본체를 열면 네, 요렇게 생긴 티지 Tracker입니다. 전원을 켜는 거는 전원 스위치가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하면 전원이 틀어지고요. 그리고 엘시디 모니터가 들어있는데 엘시디 모니터가 회전은 되지 않고 그냥 단지 이렇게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얘랑 얘랑 합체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요거를 돌돌돌돌돌돌돌 하면은 예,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어, 거울이 달려 있어서 셀카, 뭐 셀카를 찍을 적에 이쪽을 확인하면서 셀카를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액션캠과는 틀리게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있고요. 엘이디 라이트는 이쪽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전원을 꺼진 상태에서도 불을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한 점은 일단 사용을 해봐야 돼야 알겠는데요. 어, 오축 손떨방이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 새로운 점이고요. 어, 그리고 실제 촬영을 해보고 어떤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밤거리를 Olympus T Tracker를 사용해서 잡고 있습니다. 이 모드는 후레쉬를 끈 모드고요.
타박타박 걷고 있는데 이게 동영상이 거꾸로 녹화가 되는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 문제를 일단 해결을 해봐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골목길에서 라이트를 켜면 오, 효과가 상당히 <laughs> 좋네. 되게 세네, 밝기가.